네, 오늘 그 속보를 보니까 공공기관 인사 비리 적발 시 반부패부가 나선다. 무관용 엄정 대응하겠다. 검찰에 전담 수사를 의뢰하고 대검 반부패 수사부가 타워가 된다. 이런 내용이 떴습니다. 근데 강원랜드 수사를 하는 걸 보면은 과연 검찰이 이 부정채용 인사비리에 대해서 엄정하게 수사할 수 있겠느냐? 불행히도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엑셀 파일 좀 한번 띄워요. 예, 저도 뭐 저 명단이 있는데요. 저게 뭐냐면 작년 이월 달에 어, 강원랜드에서 자체 감사 결과를, 결과를 춘천지검에 수사 의뢰하면서 부정으로 채용된 오백십팔 명에 대해서 누가 청탁을 했는지 백이십여 명을 다 뒤에다 붙여놨어요. 뭐 스님, 스님도 있고 뭐, 뭐 다 있습니다. 이게 제가 한 게 아니고 한겨레가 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춘천지검에서는 올해 사월 이십일 날 전국이 대검, 저 대선 기간 중이어서 온통 모든 신경이 대선에 쏠려 있는 틈을 이용해서 비겁하게 최흥집 전 사장과 인사팀장만 불구속 기소를 해가지고 사건을 살짝 그냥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저는 아주 이 비겁한 처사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다음 점입니다. 기가 막히게 춘천지검에서는 백이십여 명의 청탁자를 다 찾아가지고 수사자료로 보냈어요. 근데 그걸 난 저런 공소장은 본 적이 없어. 불상의 다수인으로부터. 아니, 수사 의뢰가 불상으로 냈는데 수사해가지고 백이십여 명을 밝히는 게 정상적인 수사입니다. 그렇죠, 총장님. 근데 구체적으로 밝혀가지고 수사를 의뢰했는데 그걸 불상의 다수인으로부터. 다음. 불상이 뭐냐? 예. 자세하지 아니함. 그 밑에는 미상 같은 뜻입니다. 자, 공소사실은 최대한 특정이 돼야 되죠, 총장님.
그렇습니다.
피고인의 방어를 위해서. 그죠?
그렇습니다.
저렇게 불상의 다수인으로부터 청탁을 받아라고 결재가 올라가면 빠꾸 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나 저, 저런 거 빠꾸 했는데. 그죠? 왜? 피고인이 불상의 다수의 청탁을 받고 하면 방어를 어떻게 하죠? 총장님 맞죠? 말씀해 보세요.
네, 공소 사실이 얼마나 특정돼 있는지는 저희들이 따로 한번 따로
아니, 저기 있잖아요. 앞으로 한번 가보세요. 불상의 다수인. 저게 특정이야.
그 기재 외에도 다른 기재가 또 있기 때문에.
없습니다. 없습니다. 불상의 다수인. 백이십 명 찍어줬는데 불상의 다수인입니다. 전 방어가 안 돼요. 저걸 어떻게 결재하냐고요. 다음 다음으로. 근데 이거 가지고 막 문제를 삼으니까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정도의 행위로 판단되어 청탁자들을 기소하지 않았다. 도대체 오백십팔 명 전원을 청탁을 받고 입사시켜준 거를 사회 통념에 인정되는 정도다. 그 통 큽니다. 그리고 강압이나 금품 수승, 형사상 불법 행위가 드러나지 않았는데 불러서 조사하면 과잉수사다. 예. 근데 과연 그럴까요? 과연? 다음. 이게 뭐냐? 카이 부정채용입니다. 거기에 공군 준장 한 명과 공군 대령 한 명, 그리고 관할 시청의 국장이 기소가 된 게 있는데요. 준장은 지인 자녀에 대해서 취업 청탁을 받고, 이거 자기 아는 아들, 시간 조금만 더 주십시오. 예. 예, 취업을 좀 시켜달라고 부탁합니다. 다음. 그 다음이 이제 대령입니다. 대령인데요. 취업 청탁을 받고 돈 같은 거 없어요. 그런데 카이에서, 카이에서 합격을 시켜줬습니다. 카이는 청탁을 받고 그사, 저, 해당자를 취업시켜준 것 자체, 자체를 뇌물이라고 봤습니다. 저기 보십시오. 인문계생으로 생산직 채용이 불가능함에도 이천십사 년 유월경 카이에 입사할 수 있도록 하였다. 이로써 직무에 관하여 뇌물을 공여하였다. 요거는 이제 저 카이 쪽 사람을 기소한 겁니다. 돈 같은 거 일 원도 없어요. 근데 공군 준장 대령으로서 카이의 업무와 과-, 관련된 공무원이에요. 그러면 중간에 수락시험 평가 및 사업 진행에 대한 편의를 제공해 달라는 취지로, 저거는 공군 준장이 취업 청탁하면서 시험 평가, 사업 진행 편의 봐줄게, 얘 좀 해줘라고 하진 않았습니다. 묵시적인 청탁이죠. 그렇겠죠, 총장님? 예. 죄송합니다. 일 분만 더 주십시오.
그 밑에 보면은 뇌물 수수자인 바땡땡 공군 준장입니다. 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공군 준장 구속 기소돼가지고 유죄 판결 확정됐습니다. 그 밑에 사땡땡 공군 대령입니다. 구속 기소되어 이천십 몇 년이죠? 안 보입니다. 육 년 뭐 오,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인가요? 그러니까 저 사땡땡이 유죄 판결 확정된 상태에서 춘천지검이 최흥집이를 뇌물 없이 업무 방해로만 기소를 한 거예요. 이미 유죄 확정된, 뇌물 유죄 확정된 판결이 있는 상황입니다. 카이에서. 다음. 자, 카이와 강원랜드를 비교를 했습니다. 저기는 세 명, 여기는 백이십 명, 열다섯 명, 오백십팔 명 채용했는데 이거 구속 기소했어요. 취지는 저거지만 여기는 아마 이런, 이런 걸 겁니다. 아니, 그리고 또 저 최흥집이 도지사로 공천이 됐고요. 또 도지사 공천 도와달라는 취지가 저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카이는 사장 인서라인은 업무방해 뇌물공여, 청탁자는 뇌물수수로 구속했습니다. 강원랜드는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로만 사장 불구속 기소하고 청탁자는 수사도 안 하고 강압수사라 그러면서 흔적이 없어요. 과잉수사래요. 자, 요거 뭐 마지막이니까 시간 좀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네, 미안합니다.
계속.
예. 지금 여기에 보면요. 국회의원, 국회의원은 우리 존경하는 박지원 대표님 말씀에 의하면 전국구입니다. 종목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경위, 산자위, 여기 소관이고요. 또 강원도 소속 국회의원은 도지사, 공천에 직접적 영향을 미칩니다. 그 사람이 부탁해서 들어주면 지금 저 카이 구조면은 돈 필요 없이 그냥 뇌물이에요. 뇌물입니다. 두 번째, 강원랜드 일대 주주 강회공단, 광해관리공단 간부도 있습니다. 상급 부처인 산업통상자원부 간부도 있습니다. 업무상 유관합니다. 이 사람들 청탁하면 이 구조라면 뇌물 수수입니다. 총장님. 그런데 국회의원들 아무도 부르지도 않았어요. 두 명만 서면 조사하고 나머지는 조사도 안 했습니다. 강원랜드 임직원들은 공무원 간주가 의제가 아마 몇 년 전부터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그때부터 돈 받으면 또 뇌물 수수입니다. 수사할 게 무궁무진해요. 그런데 이걸 갖다 이렇게 퉁쳤어요.
돈 받은 것도 지금 언론에 막 나오고 있습니다. 돈 지금 필요 없습니다. 돈이 필요 없어요. 그냥 이 구조로 되면은 누, 국회의원, 뭐 공무원, 그 사람이 청탁자인데 합격했다. 그러면 구속이야. 카이에서는. 근데 춘천검사장을 역임했던 지금 남부검사장은 법과 원칙에 따라 최선을 다했다 라고 고, 고개를 뻣뻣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검사장을 했던 저, 저 호남 지역의 어떤 고검장은 이게 언론에 대서특필이 되고 새누리당 국회의원 협의회에서 대책을 강구하고 했는데도 자기는 몰랐다는 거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조응천 의원님 정리해 주십시오.
검찰이 이러니까 이걸 갖다 맡긴다고 해도 못 믿겠다. 취업 비리가 이게 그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젊은이들의 꿈을 앗아가는 국가의 기강을 흔드는 자해행위입니다. 총장님, 이거 반부패 수사부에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강원랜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저, 저, 이게 뇌물이라고 얘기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말씀해 주세요.
사실관계를 파악을 해서 어, 사건을 처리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강, 강원랜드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고 어, 취업 비리 전반에 걸쳐서 여러 어, 수사 의뢰와 고발이 있어서 어, 여러 우리 검찰 중에 어, 각급 검찰이 어, 분점해가지고 지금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아마 유념해서 어, 엄중하게 수사하도록 지휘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에 부정청탁해가지고 구속 기소돼서 유죄 확정된 거, 그걸 춘천지검에 좀 잘 유념해서 수사할 수, 할 수 있도록 지, 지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실관계와 법리를 잘 검토해서 엄중하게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없습니다.
가 또 있기 때문에.
없습니다. 불상의 다수인. 백이십 명 찍어줬는데 불상의 다수인입니다. 전 방어가 안 돼요. 저걸 어떻게 결재하냐고요. 다음 다음으로. 근데 이거 가지고 막 문제를 삼으니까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정도의 행위로 판단되어 청탁자들 기소하지 않았다. 도대체 오백십팔 명 전원을 청탁을 받고 입사시켜준 거를 사회 통념에 인정되는 정도다. 그 통 큽니다. 그리고 강압이나 금품 수승, 형사상 불법 행위가 드러나지 않았는데 불러서 조사하면 과잉수사다. 예. 근데 과연 그럴까요? 과연? 다음.
이게 뭐냐? 작년 이월 달에 어, 강원랜드에서 자체 감사 결과를, 결과를 춘천지검에 수사 의뢰하면서 부정으로 채용된 오백십팔 명에 대해서 누가 청탁을 했는지 백이십여 명을 다 뒤에다 붙여놨어요. 뭐 스님, 스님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이게 제가 한 게 아니고 한겨레가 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춘천지검에서는 올해 사월 이십일 날 전국이 대검, 저 대선 기간 중이어서 온통 모든 신경이 대선에 쏠려 있는 틈을 이용해서 비겁하게 최흥집 전 사장과 인사팀장만 불구속 기소를 해가지고 사건을 살짝 그냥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저는 아주 이 비겁한 처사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다음 점입니다. 기가 막히게 춘천지검에서는 백이십여 명의 청탁자를 다 찾아가지고 수사자료로 보냈어요. 근데 그걸 난 저런 공소장은 본 적이 없어. 불상의 다수인으로부터. 아니, 수사 의뢰가 불상으로 냈는데 수사해가지고 백이십여 명을 밝히는 게 정상적인 수사입니다. 그렇죠, 총장님. 근데 구체적으로 밝혀가지고 수사를 의뢰했는데 그걸 불상의 다수인으로부터. 다음. 불상이 뭐냐? 예. 자세하지 아니함. 그 밑에는 미상 같은 뜻입니다. 자, 공소사실은 최대한 특정이 돼야 되죠, 총장님.
그렇습니다.
피고인의 방어를 위해서. 그죠?
그렇습니다.
저렇게 불상의 다수인으로부터 청탁을 받아라고 결재가 올라가면 빠꾸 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난 저, 저런 거 빠꾸 했는데. 그죠? 왜? 피고인이 불상의 다수의 청탁을 받고 하면 방어를 어떻게 하죠? 총장님 맞죠? 말씀해 보세요.
네, 공소 사실이 얼마나 특정돼 있는지는 저희들이 따로 한번 따로
아니, 저기 있잖아요. 앞으로 한번 가보세요. 불상의 다수인. 저게 특정이야.
아, 그 기재 외에도 다른 기재.
예, 오늘 그 속보를 보니까 공공기관 인사비리 적발 시 반부패부가 나선다. 무관용 엄정 대응하겠다. 검찰에 전담수사를 의뢰하고 대검 반부패 수사부가 타워가 된다. 이런 내용이 떴습니다.
근데 강원랜드 수사를 하는 걸 보면은 과연 검찰이 이 부정채용 인사비리에 대해서 엄정하게 수사할 수 있겠느냐? 불행히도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엑셀 파일 좀 한번 띄워요. 예, 저도 뭐 저 명단이 있는데요. 저게 뭐냐면